여기서부터 시작이요? 나 킹덤 뉴랜드 가능해요? 여기 어디 섬인디? 나 모르겠다. 일단 혀. <laughs> 아, 어떻게 하는지 다 잊어먹었네요. 여기가 몇 번째 섬인지 기억이 안 나요. 어씨. 어이구, 큰일 날 뻔했다. 할매! 됐다. 좋아, 이제 고용노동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영토를 여기를 넓혀놔야 이제 한조들이 사냥을 하기 때문에 사냥터를 많이 만들어놔야 됩니다. 이게 숲에 들어가면 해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너무 갔다가 자지러질 수도 있거든요. 올빼미가 오오오오오 예 하기 때문에 분위기도 좋습니다. 네, 물에 비치는 것까지 완전 섬세하죠. 이게 얼른 고용노동부를 만들어야 되는데 망자 드리블을 해야겠구만. 망자는 반짝거리는 것에 끌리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 빠른 이동속도, 얘네가 돈을 먹으면은 안 오거든요. 큰일이다. 내 돈. <laughs> 내 돈. <laughs> 말라이 돈 집어갔다고요? 예, 저렇게 돈을 집어간다니까요. 일단은 손익분기점을 넘어갈 때까지 한조를 생산해서 이 사냥을 하는 게, 한조가 나중에 돈을 굉장히 잘 벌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벌더라고요. 순록이 좋은 게 뭐냐면 이 사슴들을 유혹을 해가지고 또 이 녀석들을 또 이 빛나는 돌멩이로 바꿀 수 있는 것이죠. 보세요. <laughs> 3원이기 때문에 나중에 인력난이 심하기 때문에 <laughs> 무슨 이렇게 돈 기가 막히게 벌어. <laughs> 아, 좋아. 돈을 기가 막히게 번다고 이 친구들이 아주 그냥. 마지막 타워까지 건설이 되면 이제 할머니를 불러서 할머니에게 이곳을 고용노동부로 바꿔달라고 하면 할머니가 춤을 추면서 고용노동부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망자들이 <laughs> 이 고용이 되기 위해서 마구마구 오죠. 빵을 생산해 놓으면 빵 냄새를 맡고 망자들이 달려오기 때문에. 그리고 발리스타 청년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발리스타 청년이 어디 갔지? 쏴라. 한조들이 명중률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보세요. 망자가 하나 걸려들인 거죠. 고용. 아, 레드문 다음날은 안전합니다. 멀리 정찰 나갈 수 있습니다. <laughs> 기사 할아버지. 저도 기사 할아버지는 처음입니다. 기사 할아버지 건물 한번 만들어볼까? 아니 근데 발리스타 청년이 어디 갔냐 이 말이지. 발리 청년 강 건넌 것 같다고요? <laughs> 자, 이게 발리 청년이 없으면 투석기를 써야 되는데, 투석기를 쓰면 투석기 돌멩이 때문에 이 역카운터 당할 수가 있어요. 거대 말랑이한테. 그쵸? 할아버지가 춤을 추면서 뭔가 만들어주는데 뭔지는 모르겠네요. 네가 빵을 다 먹었구나 이 녀석. <laughs> 한조가 되어라. 아, 이게 섣불리 나이트를 만드는 건 별로 좋지 않은 짓입니다. 이게 나이트 직속 한조가 되면은, 이 하얗고 빨간 한조들이 되면은요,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이 사냥을 안 해요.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어? 아주 고얀 녀석들인데 사냥을 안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농사로 돈을 벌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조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잘한다. 이 화살에 비가 쏟아지리니. <laughs> 우매한 말랑이 놈들. 이게 활성화가 안 되면 안 되는데? 버그인가? <laughs> 망했네. <laughs> 오야, 빨리 튀어라. 일났다. 이거 빌드 잡아가겠다 이거. 안돼. 이 돈이나 먹고 사라져. 야, 자본주의다. <laughs> 다 매수했구만. <laughs> 진격이다. 아니 이거 봐, 여기 이것도 활성화가 안 됐는데? <laughs> 땅에다 막 화살 버리기도 하네. 하지만 괜찮군. <laughs> 엑스컴이라고요? 감나빗? 퇴각이다, 퇴각. 아, 버프는 명중률이에요, 명중률. 딜이 아니고요, 명중률. 됩니다. 아, 쉣. 으악! <laughs> 어떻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 벌써 이렇게. 아! 일단 이 섬을 얼른 떠야겠다. 이거 배 완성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마지막 조각 하면 이거 완성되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또? 그때 악몽이었는데 그때 그거. <laughs> 배 지키면서 진격해가지고 다 찢으면서 뚫고 들어간 거. <laughs> 끔찍했는데.
이거 배 완성되는 거 아니야? 배 완성되기 직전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거 카운트 잘못 센 것 같은데? 아니, DLC 아닙니다. 지금 현재 제가 예전에 왔던 것인데 거기 섬, 이 성벽을 모두 업그레이드 하는 이유는 이제 저희는 이제 기동 보병으로서 이제 스와트 부대로서 싸우기 때문에. 빵 누가 다 먹었냐? <laughs> 누가 빵 다 먹고 도망갔네 이거. 이 투석기가 좋은 것 같아도 사실은 트롤 병기입니다. 트롤 병기. 한조 떼죽은 병기. 예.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되냐고 이거. 어디 가냐? 제발 빨리 맞춰 돌아와. 다행이다. 이 한조들은 빠릿빠릿해가지고 잘 돌아갑니다. 그쵸. 킬딸에 눈이 멀어가지고 <laughs> 이제 그냥 한조들이 킬딸에 눈이 멀어가지고 저 나중에 가면은 이제 날아다니는 애가 하나씩 잡아가거든요. 초소에 있는 애들을. 초소에 있는 애들 잡아가면은 내가 그 초소 채우겠다고 한조들이 막 몸을 던져가지고 <laughs> 한조들은 모두 땅을 걷고 있는 게 좋습니다. 으악, 돈 먹고 쬐다. <laughs> 돈 먹고 퇴근했어 씨. 근데 빵 할매는 어디 갔지? 나갔다 돌아왔더니 빵 할머니가 사라졌는데요? <laughs> 할배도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어디가? 어우, 가지마시오, 가지마시오. 가지마소. 그 니마 그강 건너지마오. 저렇게 발리 청년도 떠났던 거였다고요? <laughs> 그니까요. 이렇게 발리 청년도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화살 석상 업그레이드면 원정장장 이라고 하는데 뭐 석상 안 먹죠 지금? <laughs> 석상 극혐이면서 안 먹습니다 지금. 버그 떠가지고 석상이 대답을 안 합니다. 응답하라 석상이 안 되기 때문에. 아이 뭐 무슨 씨 할 때마다 맨날 버그가 이렇게 많아. 으아, 대박! 니네 먹어! 니네 다 먹어! <laughs> 으아, 으아, 나한테 주지마. <laughs> 이게 바로 쩐의 전쟁이라는 것인가. 할머니의 동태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할머니가 어디로 가시는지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이제 머무셨으면 좋겠지만은 이 할머니가 어디로 자꾸 <laughs> 가네요. 레드문이다. 이 다음날 원정을 나선다. 할머니가 약간 직진 본능이 있네. <laughs> 할머니가 모자를 이렇게 저거 한 다음에 이 직진을 하시네 자꾸. 오케이 됐어. 말랑이 녀석들 인간의 기술력인 투석기를 좀 맛봐야 어? 이 정신을 차립니다. 그냥 기가 막힌다고요.
찬찬히 밀고 가고 있구만. 일대 초포. 와. <laughs> 이게 명중이 안 흘린 것도 나쁘지 않네. 멋있네. <laughs> 어휴, 빵 먹고 있네 내 앞에서. <laughs> 그래서 내 앞에서 감히 빵을 먹으려 해. 이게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게임 자체로만 만약에 이제 다른 섬으로 탈출하고 이런 것만 신경 쓰면은 게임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제 저는 이거 할 때마다 이 왼쪽 가보면은 본진이 있거든요. 큰 동굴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마지막 젠 지역이고 그거는 부셔도 막 5일마다 다시 생성돼요. 거기 다 부셨거든요. <laughs> 다 원정 나가가지고 막 레드문 다 깨막사 작살내고 막 그랬는데, 예, 이 섬은 이번 거는 석상 때문에 못해요. 이게 게이트를 더 많이 부실 때마다 더 센 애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전에 게이트를 동시에 막 두 개씩 부시고 레드문 다음에 <laughs> 동시에 부시고 막 그랬다가 <laughs> 개 작살난 적이 있었는데, 왕관은 안전합니다. <laughs> 한글 패치돼서. 어이, DLC 섬은 어디란 말이오? <laughs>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아, 나 어디 섬 온 거야 이거? 설마 이 섬의 넓기를 보아하니 <laughs> 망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마지막 섬 진짜 엄청 빡신데. <laughs> 일단 내정을 좀 가다듬고 <laughs> 일단 좀 진정해야겠어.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주. 그 망자 barracks 가까이 있는 거 정말 다행입니다. 이번 섬의 목표, 이번 섬 일단 뭔지 알아야 돼. 이번 섬이 뭔지. 어떡하지? 수로도 좋고 다 좋은데 정찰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섬이 너무 넓어. 이게 한조 사냥터 얼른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와, 벌목 다 갈아버려. 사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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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린다. 소리 들려. 내 모든 돈을 써서라도 이거 막아야 된다. <laughs> 이번 레드문 현질한다. <laughs> 됐다. 초반 레드문이어가지고 <laughs> 어떻게든 돈으로 해결됐군. <laughs> 예전에 되게 먼데 그 레드문이 지난 다음에 되게 멀었거든요. 근데 멀었는데 레드문 지난 다음에 이제 원정을 보냈어요. 근데 멀어가지고 레드문 다음 다음 날에 도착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레드문 나오는 거랑 맞부딪혀가지고 <laughs> 군대 전멸하고. 이게 가장 마지막 섬이어도 게이트가 양쪽에 3-3 있고 그 다음에 본진 이렇게 있거든요. 야, 빨리 잡아! 다행이다. 다음 레드문 오면 바로 토벌전인데 설마 레드문인가 이거? 내가 잘하는 걸 할 수밖에 없군. <laughs> 과금이다. <laughs> 멍청한 녀석들 진군하라. <laughs> 이 왕이 이제는 이제 국민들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 거죠. 자본주의에 썩어마신 괴물이라고요? <laughs> 말이 너무 심하시구만. 이제 배 완성시킨 다음에 출항. 할머니 잘 있냐고요? 보러 가야죠 지금. <laughs> 야, 이게 뭐야? 버그 퍼킹. <laughs> 장난치다. 아니 여기 할머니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됐다, 됐다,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와, 미친! 일났다.
거대 말랑이는 자본주의가 <laughs> 통하지 않습니다. 우와! <laughs> 망했어. 제발. <laughs> 어서 움직여! <laughs> 1년 전에도 봤다고요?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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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넘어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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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그나마 다행이다. <laughs> 미친. 이 벽이 얼마나 버텨줄지. 이 한조도 충원. 잘한다. 잘한다. 저 거대한 녀석 흐아. 그래도 병력이 좀 강력하다. 오! 우와! 걔 돌았다. 이거는 파괴다. <laughs> 카베가 고아살했다. 우리에게 거인도 없으면 후퇴라고요? <laughs> 서둘러 이 나라를 쓴다. <laughs> 나이트 부대가 원래 셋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나마 그 나이트 부대가 그 뭐지? 기존에 있던 새 나이트 부대가 그 거대 말랑이를 겨우 부시는 바람에 겨우 거인을 막을 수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그 걔네가 거기서 이제 다 끝 못 내고서는 파괴됐으면은 끝난 거였는데 아직도 여기라니! <laughs> 그쵸, 명예로운 선대 나이트들은 그쵸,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다 왔다. 다 왔어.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잘 버텼다. <laughs> 잘 버텼다. 선대 나이트들 15이나 파괴당했다고요. <laughs> 조사병단 다 찢어졌다고.
오케이, 여기가 마지막 섬이었어요. 마지막 섬이라니. 잘못 눌러서 마지막 섬으로 오다니. 강아지 탔습니다. 진짜 다사다난했다. 아니 근데 스컬 아일랜드는 어떻게 되냐고. <laughs> 어! 생겼어! 내 마지막 섬이었고 스컬 아일랜드 생겼네요. 그죠? 마지막 섬을 클리어해야 나오나봐요. 네, 섬 자체가 이 스컬 그 자체네요. 그죠? <laughs> 해골 빠가지네요. 빠가지 아일랜드. 아, 힘들었다. <laughs>